그러니까 청년들을 표현할 때 주의 이슬 같은 청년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정말 이슬같이 영롱하고 아름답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셔서도 자신이 아니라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 좀 더 고백하면 하나님의 뜻, 이런 것들을 묵상하고 있어요. 이 고난주간 특별기도를 통해서 가상칠언을 보려고 하는데 십자가상에서 하셨던 일곱 마디, 그 중에 첫 번째가 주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있으면 다른 사람들은 별로 안중이 없어요. 자신의 고통, 자신의 아픔, 이런 것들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힘들게 하는 것이 우리 보통 인간들의 모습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의 그 고통한, 아주 극심한 고통을 당하면서도 자신의 아픔, 자신을 하소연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으로 말미암아서 고통당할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와 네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 그 고통의 길을 걸어가면서도 내가 아프다, 내가 힘들다, 이런 고백이 아니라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이 당해야 될 고통들. 실제로 AD 70년에 예루살렘이 완전히 망합니다. 유대인들이 얼마나 큰 고통을 당했는지, 이런 사건들을 겪으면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고통이, 그 죄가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뼈저리게 경험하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어요. 예수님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염려하셨어요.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조롱하고 핍박하고 놀리고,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냐 한번 뛰어내려봐라, 그럼 우리가 믿겠다 라고 이렇게 조롱하고 자기 옷을 서로 제비 뽑고 희롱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하십시오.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이런 기도, 이런 소망 가지고 있었다는 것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가 오늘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실제적으로 그의 고난은 육체의 고통이라든지 어떤 그런 것보다도 자기를 알아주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서 끝까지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알아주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 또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것이 정말 그의 고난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전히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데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것을 조롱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마음, 이것이 아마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이 고난주간을 묵상해야 되는 첫 번째 묵상의 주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몸은 교회 다니는데, 몸은 교회에 와 있는데 여전히 예수의 마음을 갖지 못하고 여전히 세상적 관점으로 교회를 바라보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주여 그들의 죄를 용서하십시오. 여러분이 열심히 헌신하고 열심히 수고함에도 불구하고 그 수고와 헌신을 알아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비난하고 공격할 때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열심히 사랑했는데 그 사랑을 원수로 갚을 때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십시오. 자기의 고통, 자기의 아픔보다 그들의 고통, 그들의 아픔을 먼저 생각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할 때 첫 번째 주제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그리스도를 본받기 원합니다. 그리스도를 따르기 원합니다. 라고 고백한다면 첫 번째, 이러한 발걸음을 뛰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더 이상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알아주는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아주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포기하지 않는 그 수고가, 그 헌신이 정말 우리가 갖춰야 될, 추구해야 될 정말 놀랍고 귀한 것이 아닐까라는 묵상들을 하게 됩니다. 오늘 고난주간 첫 시간 이 묵상을 하면서 주님께 여러분 자신을 드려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누군가 알아주고 안 알아주고 이것이 우리의 관심이 아니라 내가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고 있는지 하지 않는지를 먼저 묵상케 하소서. 아버지, 알아주지 않는 그들을 향해서도 여전히 기도를 멈추지 않게 하시고 축복을 멈추지 않게 해주십시오. 나의 선을 악으로 왜곡하는 자들조차도 주여, 그들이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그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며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 이것이 우리들이 걸어가야 될 신앙의 모습들입니다. 아마 이 모습에 10분의 1만 갖춘다 할지라도 대한민국이 달라질 겁니다. 교회들마다 선한 역사들로 가득하게 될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될 겁니다.
우리 돈암교회가 먼저 이 모습을 갖추고 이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주님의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이러한 신앙의 아름다운 열매들로 가득 채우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